네, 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오늘은 국산 벨트 카메라입니다. 벨트 캠코더 설명드릴게요. 우선 구성품으로는 6핀 케이블, 그 다음에 SD카드 리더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벨트 카메라 본품이 나오네요. 벨트 통가죽입니다. 통가죽. 실제 벨트로 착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카메라 본체인데, 하단에 보면 SD카드 먼저 제품 좀 충전해 주세요. 6핀 단자에 연결해서 전용 어댑터 드렸죠. 전용 어댑터로 충전을 먼저 완충을 좀 시켜준 다음에 SD카드 반드시 넣어주고 확인하시고, 그 다음 상단에 보면 이 불빛이 보이는 구멍이 하나 조그맣게 보여요. 여기를 바라보고 전면에 보면 요 니은자, 기역자나 니은자, 요게 스위치입니다. 이 스위치를 눌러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작동 버튼 한 3초간 눌러주시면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파란불이 4번 깜빡인 다음에 이제 동영상을 촬영하는 거예요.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3초간 누르니까 파란불 들어왔죠? 이 상태에서 잠시 기다리면 깜빡입니다. 그리고 한 10초 정도 깜빡이다가 꺼지면서 동영상이 자동으로 촬영이 되는 거예요. 일반 촬영이에요. 와이파이 촬영은 잠시 후에 어플을 먼저 설치한 다음에 와이파이 촬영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꺼졌죠? 파란불. 이 상태로 벨트에 착용해 주시고 촬영하시면 됩니다. 촬영하시고 촬영을 멈추시려면 짧게 누르세요. 이 버튼을 짧게 짧게 1초간 눌러주시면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그럼 일시 중지가 된 거예요. 파란불이 들어와서 깜빡깜빡거리죠. 이 상태에서 이제 전원을 끄시려면 4초간 누르세요. 버튼을 하나, 둘, 셋, 넷, 4초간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파란불이 꺼졌죠? 이 꺼진 상태에서 정확히 전원이 꺼졌는지 안 꺼졌는지 확인하시려면 짧게 한번 눌러보세요. 짧게. 그럼 파란불이 안 들어오죠. 짧게 눌렀는데 안 들어오면 전원이 꺼진 거예요. 길게 누르면 다시 켜집니다. 3초간 누르면. 짧게 누르면 전원이 완전히 꺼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반 촬영하시는 거예요. 그럼 나가서 직접 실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허리에 벨트를 착용하고 나가서 한번 영상을 직접 한번 촬영해 볼게요. 우선 켜놓고 벨트를 차볼게요. 우선 3초간 눌러주면 불이 들어오죠? 이 상태로 불이 꺼지면 이제 촬영을 시작해야 돼요.
한 10초 정도 기다리면 꺼진다 그랬죠? 깜빡거리고 10초 정도 지나면 꺼지게 됩니다. 예, 꺼졌어요. 예, 꺼졌죠? 예, 이제 착용을 했고 확인해 볼게요. 벨트를 줄이시려면 이 벨트 길이를 좀 줄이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좀 어느 정도 잘라내야 되니까 벨트 줄이는 방법은 양쪽에 나사가 있어요. 나사를 풀러내시고 이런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러내세요. 풀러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톱니바퀴가 있죠. 이거 드러내신 다음에 벨트 길이를 조절하시고 잘라내신 다음에 다시 연결해 주시고 나사만 조여 주시면 돼요. 벨트 조정하는 방법 남자분들 다 아시잖아요. 예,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 촬영된 영상 촬영해 왔으니까 영상 한번 볼게요. 화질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나오죠. 이렇게 SD카드 나와요. 그럼 동봉된 리더기에다 이렇게 넣으셔 가지고 컴퓨터 USB 단자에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시고 영상 한번 확인해 볼게요.